안녕하세요 여러분, 깨나힘입니다. 어, 오늘은 받아들임에 대한 짧은 경험을 이야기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혹시 이, 이 영상을 보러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명상과 놓아버림에 대한 이야기를 아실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놓아버림을 알게 된 건 끌어당김을 알고 열심히 열심히 하다가 정말 모든 것을 다 쏟았는데 이게 너무 집착한 나머지 <laughs> 절망했던 순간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 순간에 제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이라는 책을 알게 되면서 입니다. 이 모든 것은 힘을 빼버릴 때 비로소 끌어당겨진다는 사실과 또한 스스로가 진정으로 그것을 받을 만하다고 여기지 못하면 그 모든 것을 튕겨낸다는 사실도 그 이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놓아버리면 쉽냐? 아닙니다. <laughs> 제가 해본 결과 어렵습니다. 이 마음작용이라는 것이 아, 굉장히 층층이 여러 겹의 에고와 자아가 층층이 숨겨져서 받쳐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한 번에 쑥 하고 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안 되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아, 저의 얘기를 하자면 저는 반년 전부터 제 안에 나를 가장 혐오하는 내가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 어떤 끌어당김과 내어맡김, 놓아버림의 작용도 스스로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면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저는 이 내 안에 있는 혐오가 너무너무 싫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것을 빨리 없애고 현실을 바꾸고 이 현실이 바뀌어야 행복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어, 어제 저녁이었어요. 어제 저녁에 샤워를 마치고 화장대 앞에 앉아서 이런 생, 이런저런 생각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며 머리를 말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씻고 나왔으니 모든 가면을 다 벗어던지고 발가벗겨진 스스로가 이제 거울에 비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걸 보는 순간 아주 정말 찰나에, 찰나의 생각이 하나 탁 올라오는데, 아, 추하다. 보기 좋지 않다. 아주 찰나에 이 모습이 추하다. 보기 좋지 않다는 생각이 탁 하고 올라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어, 저는 근데 이 생각이 이러한 저를 공격하는, 그러니까 저를 싫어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어떠한 생각이 알아차려지면 다른 때 같으면 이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외면하고 싶어서 아, 이런 생각은 좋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니까 나는 자꾸 풍요를 받을 수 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런 생각을 질타했어요. 거부하고 외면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갑자기 아, 나도 추할 수 있다. 그렇지만 추한 나도 사랑이다. 그리고 이런 추한 모습도 나는 같이 끌어안겠다, 받아들이겠다라는 말이 마음에서 흘러나오더라고요. 정말 놀랐습니다. 정말 저 스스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 받아들임, 받아들임, 그 이 생각을 깊이 받아들이고 싶어서 그 앉은 자리에서 호흡을 크게 했어요. 깊이 들이마시고 숨을 내뱉었습니다. 그랬더니 몸 안이 편안하게 텅 빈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하러 갔어요. 그 러닝머신 위에서 창밖에 비가 오는 창밖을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빠르게 걷고 있는데 문득 그 전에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도중에 문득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라는 마음이 불쑥 올라오는 거예요. 정말 뜬금없이. 하, 그때 기쁨이란. 제가 이 마음을 수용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나요. 근데 갑자기, 물론 저절로는 아니죠. 순식간에 아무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서 갑자기 수긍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 일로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행복했어요. 사실은 내가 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수긍하게 된 사실보다 내가 나를 진짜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힘이, 그러니까 나의 추함과 나의 못남과 나의 어리석음, 내가 외면했던 모든 것을 내가 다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더 커진 게, 그게 더 기뻤습니다. 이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늘 어떠한 것을 해, 할 때 완벽해야 하고 실패하면 안 되고 또한 실패하거나 잘못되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어떤 일을 계획해도 늘 미루고 하기 싫은 마음이 너무너무 컸는데요. 이 덕분인지, 이 마-, 이런 마음 덕분인지 늘 미루고 하기 싫어했던 것들이 오늘은 굉장히 요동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삶의 태도가 바뀌는 것이 저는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자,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가 끝입니다, 여러분. 짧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또 다른 명상일기 가져오겠습니다. 원하신다면 혹시 구독, 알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